안녕하세요. 마트맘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마트맘 구독자가 벌써 10,000명이 넘었어요. 기념으로 뭘 해야 하지 생각하다가 커뮤니티로 질문을 받아서 Q&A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바쁘신데도 질문 남겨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오, 생각지도 않아서 사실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감사합니다. 키는 165cm고요. 혈액형은 A형이에요. 나이는 몰라요. 상상에 맡길게요. 제 MBTI는 ISFJ입니다. 전 그냥 평범한 엄마예요. 어우, 잘 모르겠어요. 전 그냥 있는 그대로 하는 건데 사실 나이 든 사람이 이렇게 연기하는 거 안 좋게 보실 수도 있는데요. 귀엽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는 눈이 아름다우셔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 보는 거를 좋아하는데요. 주로 젊은 분들이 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순자 엄마 TV나 조여사의 전성시대를 보니까 저랑 나이가 비슷한 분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볼까? 해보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 딸한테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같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마트 일을 10년 넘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쪽 경험이 많고 딸은 그냥 정보만 전달하는 영상 하기 싫대요. 좀 요즘 트렌드가 반영된 재밌게 볼 수 있는 영상을 하고 싶어 했거든요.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지금의 마트맘 채널이 되었습니다. 이 채널을 만들 때 백화점 과일 매장에서 사과 담당이었거든요. 그래서 사과로 했어요. 사과 말고도 카트 모양이랑 앞치마 모양도 후보에 있었는데 빨간 사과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눈에도 잘 띄고. 제일 많이 궁금해하신 부분이 아마 편집은 누가 하는지, PD나 작가가 따로 있는지 였던 것 같아요. 아이템 기획과 대본, 촬영, 편집은 딸이 맡고 있어요. 이러이러한 거 하면 어떨까 싶은데 실제로 마트에서는 어때? 하고 물어보잖아요. 그럼 제가 알려주고요. 아니면 저나 주변 사람들이 이런 거 해보면 어때? 하고 의견을 주면 딸이 대본으로 만들어 와요. 대신 딸 마음에 들어야 해요. 댓글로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한테서도 연기 배운 적 있냐, 학창시절에 연극 동아리였냐 이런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저 연기 배운 적 없습니다. 난 몰라요. 제가 직접 알기보다는 주로 딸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게 많아요. 춤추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 그 중에서도 메이줄루 챌린지?
딸이 가르쳐주는 대로 쳐봤는데 너무 어렵고 못 따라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 밑에 영상 틀어놓고 따라서 춘 건데 티 많이 안 나죠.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편집을 하는데 어느 날 촬영하는데 자꾸 자동으로 카메라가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핸드폰 용량이 모자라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촬영 원본들을 다 지웠대요. 앞으로 재밌는 촬영본은 따로 모아서 NG컷 모음도 한번 기획해 보겠습니다. 그럼요. 마트 일한 지 벌써 10년도 넘었어요. 롯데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코스트코 다 해봤고요. 또 백화점 식품관에서도 일했었습니다. 고정으로 하기도 했는데 요즘은 프리랜서처럼 일하고 싶을 때만 해요. 얼마 전엔 롯데마트에서 설 선물 세트 행사 끝나서 지금은 쉬고 있습니다. 아직 한 번도 없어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끼고 일하기도 하고 아직 절 알아볼 분이 있을 정도인가요? 잘 모르겠네요.
어머, 혹시 트맘, 마트맘 아니세요?
네? 어떻게 저를 알아보세요?
저 진짜 팬이에요.
어머, 감사합니다.
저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당연하죠. 아니요. 회사에서 준 명찰을 달고 합니다. 제가 만들자고 해서 만든 건데 어때요? 많이 팔아서 전국 매장 1등 했을 때. 많이 판다고 돈 더 주는 것도 아닌데 제가 승부욕이 있어서 그런 재미로 일하는 것 같아요. 마트 올 때마다 제 물건을 안 사도 꼭 인사하고 가시는 손님이 계세요. 커피나 음료수 같은 걸 챙겨주시기도 하고요. 그럴 땐 가족 같은 느낌이 들어요. 물건이 안 팔려서 많이 남았을 때 느끼는 것 같아요. 아휴, 얼마나 번다고 이렇게 나와서 스트레스 받고 서 있나. 다음엔 일하지 말아야지 생각해요. 그런데 또 연락 오면 일하고 있네요. 글쎄요. 고객님 마음 움직이기? 처음엔 관심 없던 고객님들한테도 제가 잘 설명드리면 많이 사가시는 것 같아요. 까다로웠던 것은요, 인삼 선물 세트예요. 곰팡이도 금방 나고 마르거나 썩기도 해서 자주 체크해줘야 되거든요. 비싸서 잘 안 팔리기도 하고요. 쉬운 건 육포요. 그때그때 잘라놓기만 하면 돼서 편했어요. 아, 제일 잘 팔렸던 게 뭐냐는 질문도 있었는데 저 육포로 전국 1등 했습니다.
치즈나 초콜릿, 과자처럼 조리하지 않는 걸 선호하는 것 같아요. 설거지할 필요도 없고요. 딱히 대처법이라기보다는 참는 것밖에 없어요. 영상에서는 극단적인 상황을 그리면서 진상 고객이라고 칭하긴 하지만 실제로는 이 고객이 진상이다 아니다 나누는 건 사실 어려운 것 같아요. 가족 중에서도 잘 맞는 사람이 있고 까다로운 사람이 있는 것처럼 사람마다 또 상황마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운이 좋아야 돼요. 재고 상황에 따라 세일 행사가 잡히는데 그때 여러분이 마트에 계셔야 됩니다. 일 끝나고 언니들이랑 치맥하면서 수다 떨기도 하는데요. 보통은 그냥 집에 돌아와서 일상생활하면 바로 풀어지는 편이에요. 자, 이렇게 준비한 질문과 답변이 모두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마트맘의 관심과 애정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즐겁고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영상 열심히 만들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